늘 간단해지고 싶은 간단 리뷰 MAXTILL의 GM-BT 백 에스입니다. 네, 사운드바이자 무선도 한다길 하는데 사운드바 초점을 두고 일단 구매 한번 해봤고요. 구매처는 홈플러스에서 창립 세일이었나 그런 것 덕분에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팔길래 못 참고 구매한 거긴 한데 산지는 꽤 됐지만 이제 까보네. 보단 요즘 근데 기사 보신 분들 알겠지만 괜찮겠지? 일단 그냥 바로 개봉해 보겠습니다. 솔직히 이 가격대 블루투스가 되는 사운드바면 조금 못 참긴 한, 나만 그런가? 아무튼 그런 생각으로 구매하게 된 아이입니다. 개봉하면은 그냥 바로 냅다 사운드바 본체가 보이고요. 그 당시에는 좀 가격이 됐던 애여서 그런가 좀 포장은 구성품이 있을까 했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간단한 충전용 타입도 아니고 오 핀에다가 그리고 삼 점 오 옥스 단자 있고 그리고 설명서 이렇게 끝입니다. 아, 설명서 겸 보증서겠구나? 아닌가? 맞지? 어, 맞네, 보증서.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거의 외형만 보고 끝내듯이 할 것 같긴 한데 일단 그래도 한번 봐봐야죠. 이 아이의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 그 뭐냐 육각형 형태로 좀 옆에서 보면 육각형 형태고요. 전면에 스피커 그릴 나 있고 MAXTILL 로고 그리고 그 버튼들, 이야, 트리거 방식의 전원 온오프 방, 온오프 스위치랑 aux 단자, 마이크로 에스디로 활용한 T플래시 단자 아니면 유에스비 꽂아서 할 수 있고 그리고 디씨 오 볼트 단자가 있습니다. 켜지냐 너 바로?
Power on.
어?
The Bluetooth device is ready to pair.
배터리는 계속 있나 보네? 뭐 일단은 음, 촬영 중이기도 하고 다른 것도 해야 돼서 그냥 대충적인 모습만 본다고 생각하시죠?
어, 어, 미끄럼 방지 패드는 그래도 따로 뭐 스티커 붙어있는 방식, 붙어있다기보다는 구매 전, 구매 후에 뜯으라고 좀 그 견본 스티커 같은 게 붙어있는 방, 상태이고요. 미끄러지 말라고 한마디로. 일단 뭐 유닛 사이즈는 크니까 기대 중이긴 합니다. 라기보단 그냥 뭐 이 정도면 그냥 뭐 간단하게 들고 가다가 하기엔 좀 애매한 사이즈긴 해요, 솔직히. 그래도 뭐 하나쯤 있어 언젠간 집에다 놓고 쓸 것 같아서 구매하게 됐네요. 아무튼 그럽니다.